안녕하십니까? 부동산의 모든 것을 알리고 파헤쳐드리는 강원특별자치도 인제 군소재 설악공인중개사 사무소 유튜브 채널 알고파 부동산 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설악산 가는 길목 인제 용대리에 위치한 토지가 매물로 나와 소개드립니다. 토지의 기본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지의 소재지는 강원특별자치도 인제군 북면 용대리입니다. 공부상 지목은 답입니다. 면적은 천오백오십육 평방미터로 평으로 환산하면 사백칠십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폭 삼 미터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하여 있어 접근성이 양호합니다. 토지는 영상에서 보시듯 경사도가 전혀 없는 완전 평지로 공부상 면적 전부를 다 사용할 수 있는 실용적인 토지입니다. 토지 주변으로는 이미 펜션 및 화덕피자 커피숍이 자리 잡고 영업 중에 있는 지역입니다. 사방이 개활되어 있어 일조량이 풍부하고 조망권이 양호합니다. 고속전철이 완공되는 이천이십칠 년이 되면 서울 및 수도권과도 일일 생활권 내에 들어가는 유망지역으로 부상할 것이 확실합니다. 인제군은 이천이십칠 년 동서고속철도 백담역 개통에 대비해 인근 관광지 개발을 본격화합니다. 백담역이 들어서는 용대리 일원은 백담사, 십이 선여탑, 만해마을, 여초서 예관, 매바위 인공폭포 등 우수한 자연환경과 문화시설을 갖춰 인제군의 대표 관광지로 꼽히는 곳입니다. 가을꽃 축제가 열리고 있는 북면 용대리 일원은 거대한 정원으로 탈바꿈합니다. 인제군은 이천이십칠 년까지 총 사업비 백구십오억 원을 투입해 용대 관광지 부지에 십오 헥타르 규모의 지방공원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백담사역 예정지와 이 점 이 킬로미터, 만해마을까지 영 점 팔 킬로미터, 국화꽃 축제장과는 자동차 이용 약 삼 분 거리, 여초 서예관과는 도보로 삼 분 거리에 위치한 매매 의뢰 토지는 용도의 다양성 면에서나 주변 관광지로부터 접근성 등을 볼 때 매매 가격 일억 팔천팔백만 원은 현 시세로 합당한 가격이며 동서고속철도 백담역 개통과 함께 주변 관광지를 중심으로 상권이 형성될 것으로 예상되므로 차후 상당한 지가 상승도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동해안 속초까지도 이십 분대 접근이 가능해 도시민들이 현재도 많이 찾고 있는 지역이 용대리 지역입니다. 지인들과 함께 지난 일월 이십삼일부터 시행 중인 농촌 체류형 쉼터 부지로 구입해 보실 것을 추천합니다. 이번 영상 외에도 부동산에 관심 있으신 매도, 매수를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저희와 상담해 주십시오. 저희 설악공인중개사 사무소 상담 전화는 항상 열려 있습니다. 신의, 성실, 신속, 정확하게 부동산 중개 업무에 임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무한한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